안녕하세요. 선배들의 내공 따라잡기를 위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명품의 비밀 연구소입니다. 우리가 명품의 설계나 품질 개선을 사용하는 거의 대부분의 통계 도구를 이용한 분석 결과 해석을 위해서 널리 사용하는 P값의 의미에 의문이 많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P값의 사용이 오해와 분석 결과에 대한 오용으로 이어지는지에 대한 격렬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일부 전문가는 P값을 완전히 금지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하지만 이것이 정당할까요? P값이 큰 값일 때와 작은 값인 경우에 대해 분석 결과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고 P값이 여전히 올바른 선택인지에 대한 질문에 답해 보겠습니다. 우선 P값이 무엇이고 언제 사용해야 할까요? 여러분은 화학약품 연구자이고 새로 개발 중인 혁신적인 자동차 연료 첨가제가 연비 향상에 영향을 얼마나 미치는지 알고 싶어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연료 첨가제는 자동차 엔진의 점화 시기를 앞당겨 출력과 연비 향상 효과가 있고 동시에 엔진을 코팅하여 엔진 슬러지를 제거하여 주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를 테스트하기 위해 새로운 연료 첨가제를 기존에 출시하고 있는 연료 첨가제와 비교합니다. 이번 분석의 목표는 새로운 연료 첨가제와 기존에 출시하고 있는 연료 첨가제 사이에 연비 효과의 증가의 차이가 있는지입니다. P값을 계산하기 위해 먼저 귀무가설을 공식화하고 데이터를 수집해야 합니다. 귀무가설은 새로운 연료 첨가제가 연비 향상에 효과가 없다는 것입니다. 기존에 판매하고 있는 연료 첨가제와 연비 향상이 같은 수준이며 대립가설은 새로운 연료 첨가제가 연비 향상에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가설을 이렇게 공식화했고 가설 검정을 사용하고자 합니다. 이 경우 T검정을 사용하여 P값을 계산합니다. 그러면 P값은 유의성 검정에 도움이 됩니다. P값은 귀무가설을 기각할지 여부를 결정하지만 가설 검정을 하려면 먼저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데이터를 얻기 위해 백 명의 자동차 운전자를 대상으로 연구를 수행합니다. 자동차의 기존에 판매 중인 연료 첨가제 A를 주입하는 그룹과 새로운 연료 첨가제 B를 주입하는 그룹으로 나누어 줍니다. 데이터 수집 방법은 자동차 연료 첨가제 A와 B를 주입하고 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다음 두 그룹의 연비 결과를 측정하여 주입 전 연비와 비교합니다.
새로운 연료 첨가제 B로 인한 연비 향상은 리터당 팔 킬로미터이었고 기존 연료 첨가제 A로 인한 연비 향상은 리터당 삼 킬로미터이었습니다. 그룹 간의 리터당 오 킬로미터 차이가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제 T검정 결과물로서 P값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룹 간 차이를 표본 크기와 데이터의 분산을 측정하여 계산합니다. 엄밀히 말하면 그룹 간 차이, 표본 크기와 데이터의 분산입니다. 먼저 T분포의 도움으로 검정 통계량 T값을 계산합니다. 그런 다음 P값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계산 결과의 P값이 영 점 영삼이라고 가정해보겠습니다. P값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P값에 대한 비판을 이해하려면 먼저 P값은 무엇에 대한 분석값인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이것을 살펴보죠. 새로운 연료 첨가제가 실제로 효과가 없을 경우 첨가제 A 그룹과 첨가제 B 그룹 간에 리터당 오 킬로미터 이상의 차이가 발생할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사실 우리는 표본에 대한 효과가 아니라 전체 모집단에 대한 효과를 알고 싶어 합니다. 귀무가설 유의성 검정에서 우리는 먼저 모집단에서 첨가제 A와 첨가제 B 사이의 차이가 없다고 가정합니다. 즉, 새로운 연료 첨가제는 효과가 없으므로 모집단에서 두 평균이 동일합니다. 그리고 분석 결과로 구한 P값은 우리에게 표본에서와 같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 즉, 새로운 연료 첨가제가 실제로 효과가 없는 경우의 확률을 의미합니다. P값이 매우 작은 경우, 예를 들어 P값이 영 점 영일이라면 두 평균에 관찰된 차이가 우연히 발생할 가능성은 일 퍼센트로 매우 낮음, 즉, 우연히 발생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음을 의미합니다. 반면에 P값이 큰 경우, 예를 들어 P값이 영 점 사인 경우 두 평균에 관찰된 차이가 우연히 발생할 가능성이 사십 퍼센트로 관찰된 차이는 우연히 쉽게 발생할 수 있으므로 새로운 연료 첨가제가 기존의 연료 첨가제와 유의하게 다르다고 말할 수 있는 충분한 증거가 없으며 이 경우 귀무가설을 기각하지 못합니다. 일반적인 관행은 P값의 영 점 영오의 임계값을 사용하여 귀무가설을 기각할지 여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영 점 영오보다 작은 P값은 새로운 연료 첨가제와 기존의 연료 첨가제 사이에 연비 향상의 큰 차이가 우연히 발생할 가능성이 낮음을 나타내며 새로운 연료 첨가제가 실제로 효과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영 점 영오보다 큰 P값은 연비 향상의 차이가 우연히 발생할 수 있으므로 새로운 연료 첨가제가 기존의 연료 첨가제보다 연비 향상 효과가 좋지 않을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P값은 연비 향상에 대한 새로운 연료 첨가제의 효과가 통계적으로 유의한지 또는 랜덤한 차이에 인한 가능성이 있는지 여부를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요약하자면 특정 모집단에 대한 검정 결론을 도출하려면 귀무가설을 지정하고 표본 데이터를 수집하고 표본 데이터를 기반으로 P값을 계산한 다음 P값을 사용하여 귀무가설을 기각하거나 기각하지 않는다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P값의 광범위한 사용이 비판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P값을 사용하여 귀무가설을 기각하거나 기각하지 않는다고 판단하는 분석 결과는 오해의 소지가 있고 무분별하게 사용되고 있어서 신뢰할 수 없으며 부정확하고 비과학적이기 때문입니다. P값이 비판받는 세 가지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P값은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둘째, P값은 무분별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셋째, P값은 비과학적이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이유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P값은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P값에 대한 많은 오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P값이 낮다는 것은 대립가설이 아마도 사실일 것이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즉, P값이 결론을 이끌어내는 확률 유형을 제공한다고 생각하여 대립가설이 사실이라는 주장을 합니다. 물론 이것은 올바른 분석이 아닙니다. 즉, 낮은 P값은 귀무가설에서 관찰된 결과가 발생할 가능성이 낮음을 나타내지만 대립가설이 사실일 확률을 직접적으로 제공하지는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또 다른 오해는 유의미한 P값이 귀무가설을 영구적으로 기각하는 결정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물론 이것은 정확하지 않습니다. 왜? 매일 전 세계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다양한 주제에 대한 연구를 수행하고 대량의 연구 프로젝트를 위해 데이터를 수집합니까? 많은 P값이 순전히 우연에 의해 발생합니다. 이 효과는 실제로 모집단에서 발생하지 않지만 우연히 모집단에서 충분히 벗어난 표본이 추출되어 의미 있는 P값을 생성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결과는 연구 결과로 게시될 것이며 이런 분석은 정확한 것입니다. 다만 결과가 확정적인 것으로 간주되는 경우에만 문제가 있습니다. 유사한 결과가 반복 분석에서 지속적으로 관찰될 때만 신뢰할 수 있는 추세라고 받아들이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점점 더 많은 분석이 지속적으로 특정 추세를 보여주면서 분석 결과가 누적됨에 따라 귀무가설이 사실이 아닐 가능성이 점점 더 커집니다. 따라서 한 번의 분석에서 의미 있는 P값을 보였다고 해서 귀무가설이 거짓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번에 실행한 한 번의 분석은 특정 추세의 방향을 결정하는 퍼즐의 한 조각일 뿐입니다. 따라서 P값은 오해의 소지가 있다는 비판에 대해서 부분적으로 정당화할 수 있다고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P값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확히 모르면 P값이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지만 어떻게 보는가에 따라 P값의 결점은 다르게 평가됩니다. P값을 비판하는 두 번째 이유는 무분별하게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일부 비평가들은 분석의 수준이 낮은 이유는 P값만 중요하고 분석자들이 유의미한 결과만 찾기 때문이라고 주장합니다. 왜 이런 비판이 있는 걸까요? 어떤 상황에서 유의미하다는 것이 그 효과와 직접 관련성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낮은 P값이 반드시 그 결과가 과학적 관심을 끄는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우리의 예에서 P값이 영 점 영오 미만인 영 점 영삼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즉, 유의미한 결과이고 새로운 연료 첨가제와 기존의 연료 첨가제 사이에 측정된 연비 향상의 차이가 천 킬로미터 운행 이후 리터당 영 점 사 킬로미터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제 리터당 영 점 사 킬로미터의 유의미한 연비 상승 차이가 있다고 말할 수 있지만 아마도 이 차이가 너무 작아서 실제 개선 효과와는 관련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P값만 분석 결과로 발표하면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P값을 사용하면 귀무가설은 기각되거나 기각되지 않는다고 결론짓는 이분법적인 판단을 촉진합니다. 종종 분석 보고를 위해 P값을 빠르게 훑어보고 매우 성급한 판단을 내리기 때문에 P값은 결과를 전반적으로 검토하지 않고 궁극적인 척도로 종종 비판 없이 사용됩니다. 따라서 부분적으로 정당화되지만 다시 말하지만 P값 자체의 잘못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세 번째 비판점은 P값이 비과학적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십수년간 개선 프로젝트 지도와 분석 보고서를 통해 이러한 관행을 알고 있습니다. P값에 매우 집중되어 있고 유의미한 P값을 찾아야 한다는 압박이 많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단순히 데이터 세트를 훑어보고 유의미한 P값을 찾고 이를 찾으면 대립가설을 공식화하기도 합니다. 물론 이것은 정확하지 않고 과학적인 작업이 아니므로 결국 P값 사용을 금지하고 더 이상 분석에 사용하지 않아야 할까요?
그래프에서 볼 수 있는 예를 통해 이 문제점에 대해 논의해 보겠습니다. 다음 차트에서 우리는 분석 결과 A와 분석 결과 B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연료 첨가제를 사용한 운전자 그룹과 기존의 연료 첨가제를 사용한 운전자 그룹을 볼 수 있습니다. 두 그룹 간의 차이는 효과 크기입니다. 예를 들어 분석 결과 A 상황에서 집중하기를 원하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두 그룹 간에 큰 차이가 있고 분석 결과 B에서는 작은 차이가 있습니다. 차이가 아주 작기 때문에 이제 초점은 어떤 분석에서 연비 상승의 진정한 효과를 발견했는가입니다. 그렇지만 진실은 이 두 분석의 결과가 진정한 연비 상승의 효과 또는 표본 오류로 인한 랜덤 변동의 결과로도 나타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올바른 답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작용합니다. 첫 번째 효과 크기, 두 번째 표본 크기, 세 번째 데이터 변동성에 대해 확인이 필요합니다. 효과 크기가 클수록 그래프에서 랜덤한 결과일 가능성이 줄어듭니다. 분석 결과 A에서 큰 효과가 있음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큰 효과는 유의미해 보이지만 결론을 도출하기에 충분한 정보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요소를 살펴봐야 합니다. 표본 크기가 클수록 분석 결과의 신뢰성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큰 표본 사이즈를 사용하면 더 작은 효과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분석 결과 B의 표본 사이즈가 충분히 크면 분석 결과 B에서의 더 작은 연비 상승 효과가 실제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의 변동성이 중요합니다. 변동성이 클수록 큰 차이를 볼 가능성이 커집니다. 분석 그룹은 랜덤 표본 오차로 인해 변동성이 충분히 크면 실제 연비 향상 효과보다는 랜덤 오차로 인한 차이일 수 있으므로 두 분석 결과의 효과 크기가 의미 있는 경우 다른 요인에 따라 달라집니다. 분석 결과 A의 더 큰 효과 크기는 랜덤 오차일 수도 있지만 분석 결과 B의 더 작은 효과 크기는 진정한 연비 향상 효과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 모든 것을 하나로 모으는 주요 숫자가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 효과 크기, 표본 크기 및 데이터의 변동에 대해서는 차선으로 돌린 것이 바로 P값이 하는 일입니다. P값은 효과 크기, 표본 크기 및 데이터의 분산을 하나의 주요 수치로 결합합니다. 따라서 P값이 분석 결과를 평가하는데 도움이 되는 객관적인 기준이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P값은 마법의 숫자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실험이나 분석 결과 데이터 분석 시에는 효과 크기, 표본 크기, 분산 및 이상치에 대한 확인을 통해 분석 결과에 대해 비판적으로 의문을 제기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매개 변수의 조합인 P값도 비판적으로 의문을 제기해야 하며 분석 결과를 해석하기 위해 P값만 봐서는 안 됩니다. 유의미한 P값이 발견되었지만 효과 자체는 작다면 실제적인 관련성이 없으므로 결론을 어떻게 내려야 할까요? P값을 통해 귀무가설의 채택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여전히 유효한 방법입니다. 다만 P값에만 국한하여 결론을 내려고 하지 말고 어떤 통계 지표를 사용하든 항상 자신이 분석해야 하는 일임을 알고 분석을 투명하게 하려고 노력하십시오. 또한 P값만 사용하는 것은 좋은 생각이 아닙니다. 효과 크기, 표본 크기 및 기술 통계와 같은 모든 중요한 지표를 살펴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렇게 하면 다른 분석자가 분석 결과 속에 숨어있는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P값을 통계 분석 결과로 계속 사용해도 되는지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명품을 기획하고 계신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직장 선배들의 내공을 따라잡을 수 있는 더욱 좋은 명품의 비밀 에피소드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